2021년 9월 13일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내 주변과 안에 있는 하느님의 현존에 머물며 잠시 성찰해 봅시다. 우주의 창조주는 해와 달, 땅, 모든 분자와 원자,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제 심장의 매 박동 안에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둘레가 굵고 어떤 형태를 갖추지 못한 나무는 자신이 조각의 기적이라고 칭송받을 만한 조각상이 될 수 있으리라고 결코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 천재성으로 인해 나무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꿰뚫어 보는 조각가의 끌에 스스로를 절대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창조주에 의해 형태가 갖추어지도록 스스로를 내어 맡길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사건들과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돌아봅니다. 당신이 감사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립시다. 당신이 죄송할 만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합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예수님께서는 백성에게 들려주시던 말씀들을 모두 마치신 다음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다. 마침 어떤 백인대장의 노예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그는 주인에게 소중한 사람이었다. 이 백인대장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유다인의 원로들을 그분께 보내어 와서 자기 노예를 살려주십사고 청하였다. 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이렇게 말하며 간곡히 청하였다. 그는 선생님께서 이 일을 해주실 만한 사람입니다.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회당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셨다. 그런데 백인대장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르셨을 때 백인대장이 친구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아뢰었다. 주님, 수고하실 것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을 찾아뵙기에도 합당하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시어 제 종이 낫게 해 주십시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매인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백인대장에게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군중에게 돌아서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에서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심부름하던 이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니 노예는 이미 건강한 몸이 되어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상관의 명령을 받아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백인대장에게 부하들을 마음대로 움직일 명령권이 있듯이 하느님의 대리자인 예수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권위를 지닌다는 생각. 백인대장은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세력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백인대장의 믿음은 군인처럼 선이 굵고 투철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작은 일이 타당하다면 큰 일은 더욱 타당하다는 백인대장의 예수님을 이해하는 사고의 논리를 보여줍니다. 백인대장은 이방인 용병이었고 유다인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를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자신의 경험에 빗대어 예수님이 지니고 계셨던 하느님의 권위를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해한 그 권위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합리적인 의심의 과정을 통해 하느님의 권위를 이해하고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미신적인 어떤 이끌림에 의해 하느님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철저히 하느님으로 믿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의 반응을 깨닫습니까? 당신은 도전이나 편안함, 분노를 느끼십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앉거나 서 계시는 모습을 떠올리면서 친구가 신뢰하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나의 마음의 움직임을 솔직하게 말씀드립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